자, 드레스룸으로 들어오세요.
어, 처음 들어오면 엄청 시원한데.
어, 잠깐만. 드레스룸에 세탁기가 있어, 브라이언.
네.
어디 어디?
아파트에 어떻게 하지? 여기 뒷베란다였나?
아니요.
그치, 원래는 이 자리가 베란다 자리 아닌가?
아니, 아니요. 원래 방 자리예요.
물이 어떻게 빠져?
수도를 팠어요.
뚫어 팠어요.
네.
아, 옆에가 부엌이니까.
반대쪽이 원래 네.
대공사.
원래 네, 맞아요.
대공사.
대공사를 했죠.
어머.
세탁을 하고 옷 정리를 하기 위해서.
와, 진짜 그거 원래 갖고 와서 또 막 개고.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저는 한겨울에 그 맨발로 베란다 들어가서 뻔해 오고 그 베란다에 옷 떨어지고 하면 얼마나 속상해요.
그치, 그치. 불편하지.
근데 이게 되는 게 난 너무 신기하다.
네.
진짜 좋은 거예요. 드레스룸 안에 그냥 빼서 바로 걸면 되니까 좋잖아.
와, 되게 편리하게 실용적이게 해놨다.
그치, 나도 그랬겠지.
너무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
그리고 뭐 신혼 때는 오빠 옷이 또 많이 필요 없잖아, 집에서.
무슨 무슨 얘기야?
야!
무슨 얘기냐?
그게 무슨 의미?
아니, 지금 뭐 그런.
그럼 본인도 본인도 신혼 때 그냥 옷 벗고 다녔어요?
저는 이순 씨가 더 껴입으라고 했어요.
남편이?
안구 보호를 위해서. 안구 보호. 좀 현이야 좀 입어줄래?
남편이?
음, 남편이.
아, 슬프다.
가시죠.
그래, 제이슨이 그렇게 너를 번거지 모자 씌우더라, 집에서도.
근데 나는 가수분이니까 옷이 옷이 많을 거 아니야. 옷은 어디 있어?
이야, 이게 뭐야? 이야, 이게 뭐야?
저는 옷이 여기 있는 게 다예요.
어디? 어머머.
그냥 이게 단데? 여기 이게 그냥 이게 단데?
어머머.
여기 이게 이거가 남편 옷이고 이거가 그냥 저 제 바지, 남편 바지랑 제 바지.
와, 너무
너무 조촐한데?
아니, 뭐 이렇게 조촐해? 뭐 이렇게 조촐해?
남편분은 실례지만 뭐 하세요?
의사.
치과 의사.
치과하세요? 너무 없지 않냐? 이 정도면? 매일 출근해야 되는데.
아니, 진짜 이게
옷이-
가운만 입 가운 그냥 출퇴근
아니 그래도 출퇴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출퇴근 이걸로 입고 가운 주로 가운을 입고. 근데 우리는 드레스를 대여하지 사지 않잖아요. 대여 그걸 렌탈로 입고.
그리고 무대 의상 최소한 열, 열 몇 개 정도 있을 줄 알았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블랙, 화이트 몇 개 정도는. 예, 예.
한복은 개어서 이렇게 수납해 놓긴 했는데 한복도 한 세 벌 정도밖에 없고 거의 다 저는 렌탈.
이렇게 살 수 있으면 살고 싶다.
아, 좋아.
렌탈, 렌탈 위주.
좋아. 이렇게 살 수 있어. 왜냐면 살 수 있어. 충분히 살 수 있잖아.
깨끗해. 근데 여긴 드레스룸인가요, 선생님? 그러기에는 옷 너무 깨끗하게 정리가 돼 있어.
그냥 깨끗한 옷. 옷장방.
아,
옷장방.
이런 목걸이 걸어놓는 거는 어디서 사? 이런 건 없어.
그거 많아요. 그거 되게 싸.
이야.
와.
쿠팡에 있어, 쿠팡.
있어요, 이게?
음.
선생님 여기 한 번만 좀 구경시켜 주실 수 있어요?
아, 여기는 그냥 배우, 여배우 치고 난 옷이 많은 편이 아니야.
나 언니가 깔끔하게 섹션이 잘 돼 있어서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안 그래.
없어, 없어 보여.
정리정돈이 잘 돼 있나 보다, 안으로.
저기 남편 옷, 여기는 그냥 딱 내 옷. 내 옷도 이제 장.
어, 한번 열어봐 주세요. 화려한 전수경님의 옷.
아, 그래요? 옷이 나 많다.
열어봅시다.
그냥 이렇게
어!
좀 드라마, 드라마 옷을 사면서,
깔별로 저, 깔별로 정리.
이야.
어.
근데 선생님 좀 화려한 옷은 없나요?
드레스는 또 여기 있긴 하지.
언니 드레스를 해줘야지.
선생님도 드레스.
배우는 드레스지.
아, 드레스?
어.
반짝이 드레스는 많이 자주 안 입으니까 여기 싹 숨겨져 있죠.
안쪽에다가.
여기 싹.
그러니까 응.
하나씩 좀 줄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좀 아끼시는 거 한두 개?
언니 저 화려한 거 좀 꺼내봐.
아, 아끼는 거 드레스?
아, 좋다 그거.
한 번도 안 입은 건데 영주
아.
이야.
왜 안 입었어?
입어볼래?
언니 안 맞아.
그냥 사놓고 안 맞을까?
응.
너무 예쁘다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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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선생님 너무 예뻐요.
이, 이런
뮤지컬 그 행사 같은 거나.
어, 행사 할 때. 어, 나 이거 언니 입은 거 봤다.
그렇지, 그렇지.
너무 예쁘다 근데. 선생님 너무 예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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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이, 이런 이런 거지. One shoulder.
이거는 그러면 직접 다 사신 거예요?
또 뭐 이런. 대부분이 샀죠. 대부분이 사고 요런 거는 또 선배님, 사실 이건 윤석화 선배님이 선물로 본인 입으시던 거 내가
정말로?
나도 집에 하나 있어요.
어머 너무 예쁘다 선배님 막 그랬더니 언니가 저 나 주셨어요.
오. 아, 아낌, 아낌없이 다 주시는 또 스케일이 또
워낙 다는 아니고 이거 하나.
하나. <laughs>
아니야, 딴 것도 주시긴 주셨다.
그럼 선생님 만약에 후배들이 선생님 집에 놀러 와서 선생님 이거 주, 주세요 그러면 선생님도 주세요?
아, 줘야지, 줘야지. 음. 이런 우리 교수님이 주셨어.
오, 얘도 예쁘다.
헉, 너무 예뻐. 잠깐만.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예뻐.
저, 저 너무 탐나는데 선생님?
어,
너무 멋있다.
안 맞아. 안 맞아.
너가 입은 망토야.
아니 뭐 기회를 주실 줄 알았는데 바로 안 맞는다고 철벽을 치시네?
야, 맞아야.
아니 오빠 들어가지 저 정도면.
일단 길이가
어떻게 할 거야, 끌리는 거는.
길이 잘라서 입을래요?
이게 또 길어야 예뻐 치마가.
진짜 예쁘다.
어디 방송할 때 한번 입어볼래.
너무 예뻐. 하체가 안 들어갈 것 같아. 상체는 어떻게든 들어갈 텐데.
이런 옷은 또 이게 밑에 밑단 자르면 안 돼.
선생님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게 약간 와, 융.
음.
융!
오, 너무 예쁘다.
<laughs> 어디, 융이 뭐야? 벨벳이.
벨벳이에요.
벨벳, 벨벳. 아.
아, 홍현희 귀여워.
무지한데 갖고 가고 싶어갖고.
아, 근데 이거 안 맞아.
근데 정리정돈 선생님이 이렇게 하세요, 늘?
어, 네. 저는 주기적으로 해요. 그리고 이제 옷, 얘가 지금도 풀이잖아. 사실 드라마 때문에 내가 너무 풀이 됐어. 나는 옷이 막 서로 이렇게 된 게 싫더라고. 그걸 꺼내면.
네.
그래서 옷걸이에다가 숫자를 맞춰요.
어머, 그것도
그러니까 새 옷이
옷을
신박하다.
들어오면
어, 옷걸이를 안 사는 거지.
아, 정리하는 거구나, 옷을.
어, 새 옷이 들어오면 하나가 그중에서 이제 나가야지.
나가야 되는구나.
두 개는 나가야 돼.
누구 동생한테 주든지 뭐 누구 지인한테 주든지.
어.
이거 드레스 잘 안 입어서 너무 안쪽에 있어서 힘들다. 너도 되죠 이제?
그럼요, 선생님.
예. 아유.
어, 괜찮아? 괜찮아. 어머, 됐다.
선생님, 뭐 저희, 저희 백 하나씩 주실 것 같기도 한데, 어, 저희 백 하나
어, 여기가 이제 엄청난
어.
주실 것 같은데, 언니 골라 한번 골라보세요.
사이즈인 거지.
센 거 하나 갖고 계시네. 저, 저쪽에, 현이야.
어떤 게 센 거예요?
현이야, 저쪽에 센 거다.
나 오빠 센 거, 센 거가 뭔지도 몰라. 이거야?
근데 언니 이 중에서 제일 오래된 거 있어?
이런 데는 관심도 많아.
이런 거 하나 주시면 안 돼?
어? 조금 이따 얘기해. 조금 이따 얘기해.
칼이다. 칼이야.
악어를 좋아하게 될 나이가 아직은 아직은
아직 그 나이 아니잖아.
넌 아직은 저 세 번째 오른쪽 주고.
어 아니 이 오빠는 좀 안다 또.
예, 예, 예. 아우, 오빠, 오빠 진짜 잘 알아요.
알지.
이 오빠 어떻게 알지?
가방 모으는 게 취미예요, 오빠.
어머
아, 그래?
예.
진짜.
그러니까 여성용, 남성용 상관없이.
네, 다.
아, 이거는 좀 설명을 해줄게.
아, 이거 설명해 줘야지.
이거는 아, 이거는 좀 설명을 해줄게.
아, 이거 설명해 줘야지.
이거는
아, 이거, 아, 우리가 수다 떨다 보니까.
이게 뭔데? 이거 훌륭한 서랍이야, 이거.
이거는 왜냐면 아니 보통 아일랜드 서랍장은 사실은 그냥 나무로 만들어졌잖아요.
네.
근데 테두리를 이렇게 대리석으로 하는 거는 정말 드물거든. 이거 우리 남편이 아이디어를 줬는데 대리석이 다 비싸지 않아요. 같은 비슷한 율에도 어떤 것들은 진짜 너무 비싸고 어떤 거는 그거 반 가격도 안 되는데 그런 걸 골라서 이렇게 만들면 너무 예뻐.
비싼 건 엄청 비싸죠. 예. 이게 원래
여름에 너무 시원해.
시원해.
이 나무만 있었는데 여기 씌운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시원한.
누구나?
어, 그런 옷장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여름에 시원하다?
아이디어 좋다.
여름에 시원해. 그냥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그냥 입게 되는.
아, 이러고. 음.
근데 솔직히 모델이면 옷방 나 제일 궁금해.
빵. 빵 봐야지.
아, 그 이 언니 옷방 장난 아니에요.
해나 봤죠?
우리 안내해줘.
그래, 네가 안내해라.
네, 옷방이 이쪽에 있는데 이 언니가 미니멀이 아니라 maximalist예요.
그래, 네가 안내해라.
어, 나 완전.
와, 진짜
어떨까?
옷방이 장난 아니게 옷이 많아요.
참, 쉬워. 무슨 매장 같은.
와.
와. 이 공간 너무 특이해.
아니, 여기가 옷방이에요?
네.
네.
와, 야, 여기 매장이야.
진짜 매장 같죠? 외국 거기 빈티지 샵 가거나 이럴 때
네.
야, 정리해놓은 거 봐.
있는 장난 아니죠?
이거를 다 입어?
아, 오빠 모자라요.
못 잘라요? 모델은 모델이다.
네.
가방 정리해놓은 거 봐.
가방 장난 아니고.
야, 나는 만약에 이 집 사면 외출할 때 여기서 알지?
야.
해나야, 뭐 돈 되는 거 있으면 나 좀, 나 좀 줘봐. 돈 되는 거 있으면.
그러니까.
아니, 나 언니 나 이거 갖고 싶은데요? 이거? 이 가방?
그리고 남편이 거기다가 다이아몬드 반지 넣어 프로포즈 할 때 썼던 가방.
아!
진짜 대박!
저걸로? 아우, 왜 그래? 아우, 깜짝이야.
아니, 너무 부럽잖아요.
아니, 잠깐만. 다이아 반지도까지도
이야.
근데 이 가방에?
행복한데 이 가방.
네.
와.
어떻게 줬어요?
아니, 제가 모자 가방을 되게 사고 싶었는데 모자 가방에 파는 데가 없었어요, 사실. 근데
음.
모자 가방.
남편이 여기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홍콩에 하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것도 요즘 잘 안 나와요.
없죠, 없죠.
옛날에만 나오지.
대박이다.
정도 비싸.
그래서 홍콩에서 사갖고 와가지고 거기다 다이아몬드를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넣어서.
넣어서?
정도 번호가 있다라는 거는 브이, 브이아이피 고객인 거지, 이 여기.
아니, 오빠는 검소한 스타일이라 명품 산 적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어떻게 전화해서 그걸
처음 산 거야.
근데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물어봐가지고.
물어봤냐? 대박이다. 진짜 사랑이다.
예.
와.
언니 여기서 뭐 제일 비싼 옷 하나 좀 자랑하실 거 없어요? 네, 나한테 좀 애착이 있거나 귀하고 모델 생활을 이렇게 오래 하셨으니까 아끼는 거.
제일, 제일 귀한 거. 어, 이건 진짜 아낀다.
이, 이게, 이게 천만 원?
아, 너무 예쁘다.
언니 나 한번 걸쳐봐도 돼요?
이거 저 너무 예쁘다.
아우, 야.
해나야, 너, 너, 너 이거 잘 어울리잖아. 이런 거.
아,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센 거.
진짜? 해나 이런 거 좋아해?
네, 저 높이 좋아해요.
어우.
아, 안 잠기잖아. 아, 안 잠기잖아.
언니! 아, 뭐, 못 가져가겠다.
이게 무슨 옷이야. 안 잠기잖아. 해나야, 너 한번 입어봐.
와, 저 이거 봐도 돼요?
극과 극으로 한번 보여드리자.
야.
너무 예뻐. 와, 근데 이거 되, 되게 가볍다.
언니, 근데 너무 가벼워.
어, 비싸네.
해나야, 걸어줘, 걸어줘. 오!
오, 해나 어울리네.
야, 너는 안 잠기는데.
와,
이게,
와.
아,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이런.
저렇게 딱 맞게 나온.
딱 이게 잠겨야.
모델은 모델이다, 우리 해나.
그리고 너 색깔하고 너무 어울린다.
한번 저, 한번 걸어줘. 저기서 한번 걸어줘. 저기서 한번 걸어줘.
네, 너무 예쁘죠, 네.
뒷모습 봐라.
야, 외국 사람이야.
뒷모습 봐라.
뒷모습 보면 외국 사람이야.
나타샤인데, 나타샤.
어.
<laughs>
너무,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이,
잠길 때까지 살 빼야겠지, 언니. 나 되게 좀 짜증나, 스트레스 받아.
아, 아니야. 현희 씨, 지금 딱 좋아.
네가 야식을 줄여. <laughs>
아, 저기 잠겼어야 되는데. 나 야, 여기 양복점 뭐 그런, 알죠? 나 깜짝, 나 깜짝 놀랐어.
어우, 야, 어, 아.
잠깐만, 저기 한번 먼저 가볼까요?
역시 여, 여자분들은 네.
드레스룸이에요?
아우, 야.
야, 무슨 매장이야.
샵이다, 매장이다.
우와.
이것도 다 본인이 정리했을 거 아니에요?
저만 알고 있는 규칙이 있어요.
어? 청바지.
아니, 그러니까 구분은 돼 있네, 계절별로.
네네.
근데 여기는 코트인데 갑자기 바지가 걸려 있어서. 이거 코트인가?
아, 그
급하게, 어.
아, 코트구나.
그쪽 라인은 점프스트 라인이라서 네, 이게 위아래 긴 캠핑용 옷도 저기
아, 점프수트 라인. 어.
아니, 근데 이런 거를 진짜 솔직히 좀 이모님 아니면
그러니까 정리를
밤에 늦게 들어와서 그걸 다 걸고 자진 못해요. 근데 그 다음날 일어나서는 꼭 걸고 자려고 하는.
아니면 뭐 쉬는 날 몰아서 한번 딱 정리하고.
몰아서 할 때도 있고요. 네네.
평소 자주 입는 옷 스타일은 좀 어디 라인이에요?
자주 입는 건 아무래도 코트보다 캐주얼 라인을 많이 입으니까 요 두 개 라인.
어.
아, 요즘 계절에.
네.
요즘 계절에 요 라인, 요 라인.
후드나 뭐 이런 것들 많이 입고.
자, 청바지 다 걸어놓은 거 봐봐. 와.
쉽지 않은데.
바지만 전용으로 거는 옷걸이가 있더라고요.
어, 있, 있어요.
음, 바지 옷걸이 전용.
그래서 저렇게 딱 접어놓으니까 너무 편해서.
우리 프린스 장님이 올봄 좀 코디 추천 하나 해주시면.
<laughs>
약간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입어봐라.
요즘 빠진 브랜드가 있어요.
어.
그냥 이런 느낌인데 요즘 되게 남녀 구분 없이
요즘에 자주 입는 거.
그렇지.
많이 입잖아요.
오, 너무 예쁘다. 청바지 입으면 너무
음.
좀 되게 청바지에 가볍게 툭 하나 반팔티에 어깨에 걸어도 되고 여자가 입어도 되고 또 이런 무늬들이 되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이런 이렇게.
예쁘겠다. 음. 여자가 입어도 예쁘고. 음. 이런 색감들이. 어. 이런 것도 바자에 나오나요?
요거는 아직 저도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요즘에 빠져있는 스타일이래.
이런 걸 내놔줘야지.
요건 아직 요건 아직 제가 안 입었습니다.
아니지, 입어야지. 사, 샀는데 입어야지.
근데 사실 옷방이 여기 말고 하나가 더 있어요.
오!
아, 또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렇겠지.
어.
정말 스토리가 있는 옷은 저 방에 있어요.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거기도 공개해 주시는 거예요?
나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는 요즘에 생활할 때 많이 자주 입는 거고.
제일 많이 입는, 아마 여기서 바자회로 나갈 옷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아니, 근데 저는 진짜 근석 씨 팬으로서 페도라 쓴 거 한 번만 보고 싶어요. <laughs> 일본 콘서트 할 때 그 딱 정장 입고 하는데 그 너무 이 옷에 지금 검은 페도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거든.
와, 언제, 언제 써봤는지 기억도 안 나.
많이 썼잖아.
이게, 이 근데 여기 있는 거는 되게 옛날에 갖고 있던 것들이거든요.
어.
구-, 이게 스타일에 좀 차이가 있네. 어, 뭔지 봐.
모자 너무, 그러니까. 이거 버릴 수 없다, 이런 거는. 너무 추억이 깃든, 어.
이런 거 다 추억이 있던 거라서 이렇게 머리에 쓰고
아, 추억도 그렇지만 계속 쓸 수 있어.
그래, 이거, 이거
얹는, 얹는 이런 느낌.
그래, 그래, 그래.
진짜.
이, 이런 게 한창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미남이시네요, 한테 그, 그때 한창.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챙이 넓은 거보다 좀 이렇게 짧은 것들 있잖아요.
이때 진짜 홍대에 남자들 죄다 장근석 씨 따라서 막 그렇게 입는데, 어, 이때 다 이거 쓰고 청바지에 그 뾰족구두 신고 막, 어.
이런, 이런, 이렇게 많이 써요. 이때 또 장발이 유행이었어. 맞아, 맞아. 스키니에 이렇게 눈 다 아이라인 칠하고.
근데 너무 다른 거야. 근석 씨 봤다가.
다 그렇지.
저희한테 좀 어울리는 모자 하나씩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두 분한테요.
아니, 안정환 오빠도 모자 진짜 잘 어울리잖아. 오빠 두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나 모자 잘 안 써.
오빠도 약간 이런 뭐지, 이런 신사 같은 모자 이런 거 잘.
현희 누나한테 약간 귀부인 같은 느낌.
어? 좋아요.
이렇게.
기분이 좋아. 어떻게 써야 돼?
이렇게, 이렇게 살짝 얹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음.
오! 잘 어울려!
어, 어때, 오빠? 이거 나, 나와요?
야, 근데 어, 강시 같냐? 어, 강시 같냐? 강시, 강시 같냐? 강시 일부러 모자잖아.
부적, 부적, 부적.
강시. 자, 이쁘다, 야.
자, 저는 이거고.
잘 어울린다.
정환 오빠, 정환 오빠한테.
아, 야, 나 모자 잘 안 어울려. 나
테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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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우스.
아이,
야!
테리우스, 테리우스, 테리우스.
오빠 이런 거 입고 사진 찍으면 본 것 같은데, 옛날에 조끼 입고 뭐.
다 털리, 털리우스야. 옛날에는 많이 썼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아니냐?
어.
오, 오빠 거울 봐. 진짜 멋있어.
이렇게 쓴 건가?
너무 멋있어. 근데, 근데 좀 모자가 많이 작아.
야, 이상해.
모자 많이 작아 보이는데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머리가,
모자가 왜 이렇게 작아요?
모자 괜찮나요?
아니, 스프레이 뿌려놔가지고. 스프레이 뿌려놔가지고.
오, 오, 잘 어울린다.
너는 잘 어울린다.
오, 아, 오빠 잘 어울려.
머리 스프레이 뿌려놔 안 들어가서 그런 거야. 근데 이제 우리는 이거를 쓰기가 조금 약간 그렇지.
그리고 이제 마스크 쓰겠죠, 오빠. 근석 씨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다녔죠. 모자 쓰고 이렇게 마스크 쓰고.
좀 튀잖아.
저는 마스크도 안 썼어요.
<laughs> 그냥, 그냥 사람들이 쳐다보다가 안녕하세요 저예요 그냥 이러고 지나다녔어요.
왜 이렇게 털, 왜 이렇게 털털해?
아, 여기보단 스토리 저쪽에 있는 거. 요즘은 이건 요즘에 입는 그 옷들.
그렇지, 수시로 들락날락 하면서 입을 수 있는.
어, 아우. 벌킨도 오타쿠라도 있고, 어우, 야, 볼리드도 있고, 어.
이런 거 구하기도 힘든 거잖아.
아니 보통 남자, 남자들이 그 가방 제목 알기 쉽지 않은데 다, 다 알고 계시네요.
주지도 않는. 근데 오빠는, 아니 근데 오빠 의외다.
취미가 뭐 가방 모아. 근데 들진 않아.
어,
잘하시.
희귀템 막 구하고 싶어서.
오빠는 하나만 줘, 가방.
남자 걸 어떻게 주니?
아니 이런 건 멋스럽지.
<laughs> 그래.
하나만 줘요.
어우, 이, 이, 어, 이것도 딱 이쁘네.
근데 정환 오빠 의외의 또 모습이 나오더라고.
그러니까요.
너무 잘하시더라고.
아니 되게 섬세하신 것 같아요.
아유.
근데 다닐 때는 이렇게 슬리퍼만 신고 다녀.
자, 우리 또 방이 어디 있어요?
아, 어떤 방으로 갈까요?
그 스토리가,
옷방.
아, 영앤리치 나왔다.
스토리가 있다는 방.
어떤 방을 갈까요? 그래, 여기에 뭐가 또.
아, 여기 또 있구나.
여기가 이제
아, 여기도, <laughs> 여기도 매장이지.
야, 여기도.
어, 여기도 매장이야, 오빠.
와.
여기는 이제 겨울옷.
완전 겨울옷들.
음.
많이 입진 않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멋부리고 싶을 때는 가끔씩.
음. 아까 그 의미가 있던
어, 맞아.
아, 의미가 있던 게 요 옷인데
옷이라는 게
아, 어머, 너무 예쁘다.
이게 제가 예전에 인플루언서라는 프로그램 나왔을 때 첫 해 오프닝에서 입었던 옷이거든요.
예. 어.
오케이. 시작합니다. It's showtime! 이 핏 다 자르고 저한테 맞춰서 수선을 한 거.
오!
얘네에서
네.
우와.
이게 우리나라에 누가 하나 남은 걸 사간 거예요.
오.
그래서 난 무조건 이걸 입어야겠어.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구해보자.
어,
그래서 사 일 만에 스페인에서 받았어요.
스페인에서.
그래서 수선하고 육 일 만에 촬영장 입고 갔어요.
와.
그래서 이 옷은 제가 되게 이거 바자회도 내지는 못하겠다.
와. 못 버려. 어, 맞아. 평생.
약기는 건.
평생 갖고 있어야겠다.
스페인에서 사 일 만에 온 게 진짜 대박이다.
예, 예. 그걸 입어야 내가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
아,
이러니까 어떻게 해서 막 밤새서 막 세관 계속 통화하고 겨우겨우 받아서.
아, 너무 감동이다.
그치. 촬영 날짜에 또 받, 맞춰야
네, 네, 네.
그러면서 약간 좀 자신감이 진짜.
되니까.
어, 저는 그래서 되게 재밌게 했어요. 네.
어,
음, 어, 입으면 멋있었겠다.
등장도 되게 멋있게 하고.
너무 잘 어울리겠다. 너무 예쁘다, 진짜.
귀한 옷이구나.
요게 저한테는 아무래도 제 땀 같은 옷인 것 같아요. 저희
그렇지.
음,
스태프들 노력.
스태프들, 저 뭐 로고가 다 들어가 있는 뭐 약간 그런.
음,
아우, 가죽 좋다, 이거.
어,
<laughs>
어, 딱 만져보면 느껴지지.
어?
아우, 가방. 보관을 하시려고 이렇게 해놨나 보다.
예, 예.
와.
옷끼리 이렇게 부딪히면 또 뜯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
아니, 순간 저 약간 여기 웨딩샵 같은 이런 데인 줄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그쵸, 예. 뭐,
드레스가 너무 많아서.
어머.
예. 아, 이건 진짜 별로 없는 거예요. 정말 많았는데 너무 보관을 안 되는 거예요.
빨간색. 어, 어디다 맡겨야 돼.
예, 그래서 후배들도 주고 또 노래하신다는 분들한테 또 많이 주고.
음.
근데 선생님, 웨딩 드레스 같은 좀 그런 드레스가 많으신데요?
어, 이렇게 화려하게, 화려하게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이런 거 망토 같은 거.
이게 다 무대 의상이잖아요.
어, 선생님한테 의상 없을 때 빌려야겠다.
어, 당연하죠. 이거 뒤에 망토 한번.
이거 예쁘다.
망토.
망토 엘사, 엘사 같이.
어, 어. 엘사 같이.
아, 망토구나. 아, 망토구나.
Let it go. 안 잠기는 거 아니겠죠? 목이 두꺼워서?
안 잠길 것 같다.
잠깐만요. 한번 해볼게요. 도전.
음.
괜찮을 것 같아.
음, 한번 해볼게요. 목이 조인 한이더라도.
어, 여기 있다. 응.
음, 이거 하나만 걸쳐봤을 뿐. 어, 이런 식으로 무대에서.
이야.
어.
나의 약은 어, 훨씬 더, 훨씬 더 흥 많아 보이고 느낌이 있죠.
어, 그럼. 어, 어.
내가 음반 내겠다.
<laughs> 좀 투자 좀 해주세요.
내가 무슨.
정환 오빠 빼고는 현이.
이게 끌려. 가장 비싼 건 얼마 정도예요?
여기서 선생님 갖고 계신 거 중에 몇백만짜리 한번
몇백만 원 하죠.
아유.
보여주세요. 어, 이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그렇지. 왜냐하면 비주값이 비싸거든요.
그래, 이런 게
어.
네.
비싸잖아, 진짜.
그리고 수작업이 많아요.
아,
이거 다 손으로 한 땀 한 땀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거 한 번만 이렇게 너무 아깝다.
어.
아깝죠. 그래서 긴 옷을 잘라.
어,
어, 리폼해서 입어야죠.
잘랐다가 또 어느 순간에서는 다른 걸 붙여가지고 길게 입기도 하고.
다시 또 붙이기도 하고.
이건 한복.
어, 한복인데 또 곱네, 굉장히 색깔이.
네. 네, 한복 이번엔 디너쇼 할 때 두루마기 해가지고 착 길게.
명절 때는 또 이렇게.
네.
형상복은 거의 없으세요, 지금 여기.
평상복은 <laughs> 저쪽에 아까 게스트 방에 장롱 있었거든요.
아.
아, 거기서.
거기다가.
그 여기는 이제 무대 귀한 것만, 무대, 무대 의상만.
예.
아니, 후배들이 이거 방송 나가면 선생님 저 옷 좀 필요한데 집에 놀러 갈게요 하는 후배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말해서 송가인 씨도 무명 시절에 저, 저희 집에 와가지고 옷도 가져가고 신발도 가져가고
빌려갔어.
음.
그랬어요.
워낙 또 퍼주시는 거 좋아하시죠, 선생님.
예, 그래서
아우. 그럼 혹시 선생님 저도.
그럼요. 맞을까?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가요. 드레스 입는 것보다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오빠 저 갈게요.